그 사람들이 항상 물어보니까.
너네 옛날에 뭐 노아 박물관도 이미지 무조건 이미지 물어봐.
됐어? 뭐야? 곰이야? 뭐야 저거? 오, 뭐야? <laughs> 너 모자 어쨌어? 모자.
어, 그래? 여기 진짜 멋있어. 이제 새 박물관 가면 진짜 멋있어. 안 가봤냐?
아유, 와봤죠.
아, 이미지.
가자. 그러게 말이야. 내가 계속 오빠 전화하는데 야, 이거 좀 챙겨와라, 챙겨와라 그랬어. 우와. 어디 갔어? 멍멍이.
빨리 가봐.
멍멍이, 멍멍이.
어휴,
어휴, 제일 잘 뛰네. 할아버지 손 꽉 잡고.
동물원보다 더 재밌다.
와, 곰. 얘가 말하는 걸 들어봐야 돼.
이런 거보다 사다리 보는 게 더 좋다.
곰.
물고기, 물고기.
물고기도 있어.
곰, 곰, 곰.
곰, 곰. 우리 곰.
곰이고 얘는 물개야, 물개.
일로 해라.
물개.
영어로 뭐야? 영어로.
Seal. 영어로 seal.
야, 이거는 spot.
얘 뭐야? Sheep이야?
Sheep 아니. 얘네는 goat이야, 가. 어, sorry.
하윤이가 맞았는데.
AKA.
야호, wolf다. Moose네, moose. 이름도 다 다르더라. 애들이 더 잘 알아야. 우리는 이제 참 동물들도 가족 이루는 거 진짜 크다. 스텔라, sea lion. 진짜 sea lion이다. 오.
Maybe you should learn from the
Porcupine. 우와, 버팔로. 이거 버팔로 같은데 아니냐? Bison에? 버팔로하고는 또 다르구나. 제가 버팔로구나.